나 지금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내 안에 모든 죄를 십자가 앞으로 이 시간 주의 말씀 듣기 원하니 주 내게 말씀하소서. 내 맘 드립니다. 나 지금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내 안에 모든 죄를 십자가 앞으로 이 시간 주의 말씀 듣기 원하니 주 내게 말씀하소서. 내 맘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여호수아 사사기 룻기 사무엘상하 열왕기상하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욥기 시편 잠언 전도서 하가 이사야 예레미야 예레미야 애가 에스겔 다니엘 호세아 요엘 아모스 오바댜 요나 미가 나훔 하박국 스바냐 학개 스가랴 말라기 마태 마가 누가 요한 사도행전 로마서 고린도전후 갈라디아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 데살로니가 전후서 디모데전후 디도서 빌레몬 히브리 야고보 베드로 전후 요한일서 유다서 요한계시록 구약 39권에다 신약 27권으로 성경은 66권이다.
샬롬! 안녕하세요, 친구들. 벌써 10월이 되었어요. 어느새 시간이 이렇게 빨리 흘렀는지 모르겠네요. 10월의 첫 번째 주일, 하나님께 함께 예배드리기 위해 나온 모든 친구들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환영하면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친구들 혹시 이분이 누군지를 아는 친구들이 있을까요? 아마 학교에서 수업 시간에 배웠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분은 일제강점기 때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열심히 싸우신 독립운동가 중에 한 분이시고요. 또 교육가이시기도 한 분이세요. 그래서 이분은 바로 도산 안창호 선생님이세요. 이 안창호 선생님이 중국에 계실 때 안창호 선생님은 소년 단원들을 가르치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소년 단원들이 선생님, 저희가 행사를 하려고 하는데 지원금이 필요합니다. 저희를 좀 도와주세요. 라고 부탁을 했죠. 안창호 선생님도 형편이 어려웠지만 그래, 내가 꼭 어떻게든 돈을 구해볼게. 그래서 내가 너희들을 도와줄게. 라고 약속하셨어요.
그러던 중 선생님은 일본 경찰들이 중국에 있는 우리 독립운동가들을 다 체포하려고 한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그래서 중국을 떠나서 다른 지역으로 숨어서 다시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해서 싸우기 위해 가신 그런 분들도 계셨지만 안창호 선생님은 떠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소년단원들과 약속을 하셨기 때문이죠. 그래서 선생님은 목숨을 걸고 소년단원들에게 지원금을 전해주고 돌아오던 길에 결국 일본 경찰들에게 붙잡혀서 3년 동안 감옥살이를 하게 되었어요. 이처럼 안창호 선생님은 목숨을 걸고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 속에서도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걸었던 그러한 사람들이 나오는데요. 과연 무슨 일이었을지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도록 할게요. 여기 모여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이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 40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하늘로 올라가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아주 중요한 사명을 맡기셨죠. 그것은 바로 땅끝까지 이르러서 온 세상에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라 라고 하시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한 가지 말씀 더 하셨죠. 얘들아, 너희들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 아버지께서, 즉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선물을 기다려라. 그것은 바로 성령님이야. 성령님이 너희들에게 오시면 너희들은 그 권능을 받아서, 능력을 받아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그리고 땅끝까지 가서 나의 증인이 될 것이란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셨죠. 제자들은 하늘로 올라가시는 예수님을 지켜보면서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겼어요. 그런데 제자들이 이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죠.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대제사장들과 장로와 서기관들이 공회에 모였어요. 이 사람들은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소식을 듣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누구를 만나서 무슨 일을 하는지 감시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자칫하면 제자들은 목숨을 잃을 수도 있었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실 때 제자들은 모두 도망갔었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 그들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어려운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성령님을 기다렸어요. 오순절이란 유월절로부터 50일이 지난 날로 하나님께 기쁘게 예배하면서 감사하는 유대인의 명절이에요. 그래서 이 오순절에는 먼 나라에 살던 유대인들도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으로 모였죠.
그래서 흩어져 살던 유대인들은 뭐 저기 로마에 사는 사람, 그리스에 사는 사람, 뭐 다양하게 있겠죠. 그래서 유대인들이 쓰는 히브리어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의 말들도 사용했어요. 오순절이 되었을 때 예수님의 제자들도 예루살렘의 한 집에 모여 있었어요. 그들은 예수님의 약속대로 성령님이 오시기를 기다리면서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때 갑자기 하늘로부터 아주 강한 바람 소리가 들렸어요. 그리고 온 집에 바람 소리로 가득 찼죠. 그리고 작은 불길이 모든 제자들의 머리 위에 내려앉기 시작했어요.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성령님이 제자들에게 가득한 거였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그것은 바로 제자들이 여러 나라의 말로 말하기 시작한 거예요. 제자들이 외국어를 배웠냐고요? 아니요. 제자들은 다른 나라 말을 하지 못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오직 성령님의 능력으로 제자들은 자신도 모르게 저절로 다른 나라의 말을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먼 나라에서 온 유대인들이 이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아니, 대부분이 갈릴리 마을 사람이고 어부였고 이러한 사람들이 갑자기 여러 나라 말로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들을 막 전하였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제자들을 향해서 이렇게 말했어요. 저 사람들이 술에 취했나 봐. 그러자 이 말을 들은 베드로가 이렇게 말했어요. 여러분, 제 말에 귀 기울여 주세요. 지금은 아침 9시고요. 우리는 술 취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예언자 요엘을 통해서 하셨던 말씀이 지금 이루어진 것입니다. 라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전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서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다시 부활하게 하셨지요. 우리 모두가 증인이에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님을 약속하셨는데 그 약속하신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그러니 여러분, 우리는 회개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아 이 성령님을 하나님께서 주시는 귀한 선물을 받으십시오. 이렇게 설교하였어요. 사람들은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고 또 그 자리에서 세례를 받았어요. 이날 예수님을 믿게 된 사람이 무려 3,000명이나 되었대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가르침을 받아서 서로 교제하면서 떡을 떼고 기도하는 일에 더욱더 힘썼다고 해요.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 우리는 두 가지를 깨달을 수 있어요. 먼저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말씀대로 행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들은 예전처럼 예루살렘을 떠나서 먼 곳으로 도망갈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제자들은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셨으니까 그 약속을 믿고 말씀대로 행하고 함께 모여 기도했어요. 우리가 성경을 읽고 말씀을 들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말씀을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것을 믿어야 돼요. 비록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죄를 지을 때도 있지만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들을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주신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 주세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야 하지요. 둘째로 우리들은 성령님을 마음에 모셔야 해요. 성령님과 함께한 제자들은 흩어져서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신 것과 예수님께서 바로 하나님이 보내주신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전했어요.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점 늘어났죠. 성령님은요, 오늘 우리와도 함께 하세요. 그리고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죠. 성령님이 우리 안에 함께 계시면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예배할 수 있고요. 또 용기를 내서 친구들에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는 것을 전할 수 있어요. 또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내 친구를 사랑할 수 있고요. 아픈 친구, 힘든 친구들을 도와줄 수 있고 슬퍼하는 친구들을 위로할 수 있지요. 친구들, 우리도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예수님을 전하고 사랑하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으면 좋겠어요. 성령님은 언제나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시며 우리 친구들을 인도해 주시는 분이기 때문이죠. 성령님을 마음에 모시고 살아가는 우리 귀한 믿음의 친구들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릴게요. 하나님, 약속하신 대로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우리들의 마음에 성령님으로 충만하여져서 성령님께서 생각나게 하시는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또 날마다 말씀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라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또한 성령 충만하여져서 지혜롭고 용기 있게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였던 제자들처럼 우리 유년부 친구들도 그 입술과 삶으로 지혜롭고 용기 있게 예수님을 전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언제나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